오늘 위대한 영웅 양만춘에 대한 대하 역사 소설을 쓰신 김풍길 선생님을 우리 역사 바로 알기에 모시고 같이 대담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오순도순 얼굴을 마주보면서 재미난 이야기를 서로 나눠야 될 텐데 코로나 시국으로 어쩔 수 없이 이런 상황이 되어서 조금 아쉽지만 여러분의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작가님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풍길 작가님은 1940년생이시고 부산고와 서울대 법대를 졸업하셨고 고려대 경영대학원에서 경영법률로 석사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제1은행 입사 후 한국금융연수원 법률교수로 계시다가 2000년에 정년 퇴임하셨습니다. 이후 양만춘에 대한 역사 소설을 쓰기 시작하셔서 이번에 20년 만에 오늘 소개하는 황금 삼족오 5권이 출간되었습니다. 네, 작가님, 어떻게 이 소설을 쓰시게 되셨는지 동기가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중국인이 소위 동북공정이란 역사 도적질로 뻔뻔하게도 고구려를 자기네 지방사에 편입시키고 만리장성 동쪽 끝을 산해관에서 압록강 어구 고구려의 박작성 여터에 변경시키고 있습니다. 역사란 그 민족 특유의 DNA이고 영혼을 담는 그릇이니 이 문제는 하나의 섬 독도 영유권의 다툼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사 연구가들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우리 국민도 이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은 듯 하더군요. 자기 민족의 역사를 잊고서야 어찌 세계에 우뚝 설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민족의 자유와 독립을 지키려 몸부림쳤던 수당과의 70년 전쟁 때 살수와 안시성에서 거둔 빛나는 승리는 우리 가슴 속에 살아 숨쉬는 자존심이고 젊은 피를 뜨겁게 달구는 영광의 노래인데, 아무리 읽어버린 옛땅 무너진 성에서 일어났고 역사 기록조차 인멸되어 그 자취를 찾기 어렵다 해도 아직도 이처럼 자랑스러운 승리에 대하여 우리 손으로 쓴 밝고 아름다운 소설 한 권, 전사연구서 하나 찾아볼 수 없어서 무척 안타까웠습니다.
네, 소설 내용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구려와 수당 간 70년 전쟁을 배경으로 하여 양만춘의 일대기를 그려보았습니다.
네, 그분에 대한 역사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을 텐데 5권이나 되는 장편 소설을 쓰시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고구려는 어떤 나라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 역사상 유일한 제국으로 드넓은 영토를 가지고 말갈, 일부 거란족까지 그리고 실위까지 포용한 다민족 다문화의 나라였다고 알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합의에 따라 통치하는 공화 정치였다고 알고 있습니다. 비록 태왕께서 나라님으로 군림했으나 중국처럼 황제가 모든 권력을 움켜쥐고 휘두르는 전제 정치가 아니라 오부 귀족회의 결의에 따라 나라를 다스렸고 가장 높은 벼슬인 대대로는 이 회의에서 선출되는 임기 3년의 벼슬아치였다고 알고 있습니다. 셋째로는 능력에 따라 누구나 대신과 장군이 될 수 있는 열린 사회였습니다. 따라서 성골이나 진골이 아니면 아예 높은 벼슬아치가 될 수 없었던 이웃나라 신라와 달리 고구려에서는 가난한 과부의 아들 온달이 태왕의 사위가 되고 장군으로 출세할 수 있던 개방되고 밝은 사회였습니다. 더구나 온 나라의 젊은이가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자랑스러운 문명 국가였습니다. 당시 중국인은 소수의 귀족 계급만 글을 배워서 병사들은 물론 장수들조차 까막눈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네들 역사책인 수서에 고구려는 마을마다 경당이 있어 젊은이들이 활쏘기와 글을 배운다고 무척 부러워했죠. 이러한 교육의 힘으로 고구려 젊은이는 전쟁터에 나가면 용감한 병사가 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죠. 고구려인은 하늘 백성이라는 선민의식이 매우 강했습니다. 태왕은 하늘의 아들인 천손이고 그들은 하늘 백성이어서 이 세상에 와서 무거운 짐을 지고 살다가 때가 되면 원래 살던 하늘나라로 돌아간다고 믿었습니다. 그러기에 가까운 사람이 죽으면 서로 헤어지는 걸 슬퍼했지만 장례식이라는 건 하늘 고향으로 돌아가는 날이니까 노래하고 풍악을 울리는 밝고 낙천적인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고구려 사람은 이렇게 매력적인 민족인데다가 고구려라는 말은 우리에게 가장 친근하게 다가오는 이름입니다.
우리 역사상 모든 나라에 대해서 인기 투표를 한다면 아마도 고구려가 1등을 차지할 것이 분명합니다. 더구나 살수대첩과 안시성 승리 같은 빛나는 승리로 젊은 피를 뜨겁게 달구어 주니 역사소설을 쓰기에 이보다 더 알맞은 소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아직도 을지문덕이나 양만춘 같은 위대한 영웅을 주인공으로 한 우리 심금을 울려주는 문학작품 하나 찾아볼 수 없을까요?
네, 그렇군요. 용감한 군인에게 수여하는 훈장 중에 을지무공훈장이 충무공 훈장보다 더 높다는데 충무공에 대한 책은 서점에 넘쳐나지만 을지문덕을 주인공으로 쓴 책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쩌면 역사 기록이 전혀 남아있지 않은 탓에 뛰어난 재능을 갖춘 작가들조차 소설을 쓸 엄두가 나지 않은 게 아닐까 싶은데요. 선생님 책 제1권과 2권에서 잠깐 나오는 화가 담징만 해도 후반생 20년을 왜에서 활동했기 때문에 AD 579년에 고구려에서 태어나고 631년에 왜에서 죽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지만 누구나 잘 아는 영웅 을지문덕조차 삼국사기의 별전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태어나고 죽은 해는 물론이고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살수대첩 때 나이가 몇 살이었는지조차 전혀 알 수 없으니 무엇을 근거로 역사소설을 쓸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긴 하나 우리 역사상 가장 매력적인 나라의 위대한 영웅의 이야기가 아직도 어둠 속에 묻혀있는 건 정말 안타깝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저 역시 처음에는 막막했습니다. 더구나 안시성주 양만춘은 1000년 동안 그 이름조차 잊혀졌기에 그분에 대한 역사 기록이나 전설조차 거의 남아있지 않거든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1905년 어느 날 안중근 의사께서 하얼빈역에서 이등박문을 사살했습니다. 일본 신문에서는 명치유신을 이끈 주역으로 일본 근대화의 초석을 놓고 세계적인 강국으로 발돋움하게 한 위대한 영걸이 조선의 흉악한 테러리스트에 암살당했다고 대서특필했겠지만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삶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겠죠.
그러나 우리 역사 기록에는 침략의 원흉을 통쾌하게 제거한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에 대한 모든 것을 샅샅이 기록했기 때문에 그분의 전기나 역사소설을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쓴 기록이 전혀 남아있지 않고 적척인 일본인의 신문기사만 남아있다고 가정하고 수백 년이 지나서 어떤 이가 안중근 의사에 대한 소설을 제대로 쓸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에 안 의사와 비교할 수 없으리만큼 거대한 산맥처럼 우뚝 솟은 구국 영웅 양만춘에 대한 소설을 쓰고 싶다면 적척인 중국 역사 기록뿐이니 어찌해야 될까요? 역사 소설을 쓰는 정석에 따라 양만춘이나 을지문덕의 삶을 역사 기록을 근거로 초상화를 그린다고 한다면 아무리 문학적인 상상력을 동원했다 하더라도 5호짜리 자그마한 초상화 하나 그릴 수 없죠. 그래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더군요. 그런데 양만춘이나 을지문덕 같은 실제로 존재했던 영웅을 구체적인 어떤 인물을 가리키는 고유명사로 보지 않고 민족의 구원자 또는 위대한 고구려 정신의 발현이라는 추상명사로 이해하고 이분들의 초상화를 추상화로 그린다면 500호나 1000호짜리 거대한 작품인들 왜 못 그리겠습니까?
네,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리는 구상화가 아니라 추상화라고 말씀하시니 엄청난 발상의 전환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황금 삼족오란 소설 제목은 햇님의 심부름꾼이고 하늘이 보낸 사자인 민족의 구원자란 뜻이겠고요. 민족의 구원자 양만춘을 하늘로 훨훨 날아오르는 황금 삼족오로 보고 거대한 추상화를 그린 셈이군요. 소설의 첫 장면이 대흥안령 산맥의 해 떠오르는 새벽이란 극적 장면에서 시작되는 것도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아무리 추상화로 그린다고 해도 소설이란 사실관계를 글로 표현하는 것이니 그 줄거리는 구체적으로 나타낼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렇다면 돌궐이나 수나라 그리고 서역에서 양만춘이 겪은 일은 근거 없는 허구가 아니라 그 당시 시대적 상황이나 역사적 사실과 일치해야겠죠.
그렇습니다.
초원과 사막의 나라에서 일어났던 하나하나 소설 내용은 기록에 이미 나타난 역사적 사실과 그 당시의 시대 상황과 일치시키느라고 무척 노력했습니다.
네, 너무 딱딱한 이야기만 했으니 이제 가벼운 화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소설 무대가 대흥안령 산맥부터 서쪽 땅끝인 사마르칸트까지 무척 광대한 땅에 펼쳐져서 놀랐는데요. 양만춘의 돌궐에서의 활약이나 몽골 고원의 풍물, 수나라, 서울 장안에서 겪은 모험, 그리고 6, 7세기 실크로드의 주인공이고 유목 제국의 경제를 지배하던 매력적인 상업민족이던 소그드인의 삶은 무척 재미나게 읽었습니다. 다만 소그드 공주와의 사랑 이야기는 역사소설로서는 지나치게 에로틱하지 않나요?
영웅의 일대기를 그리면서 그에 걸맞은 아름다운 여인과의 멋진 사랑 이야기가 빠졌어야 감칠맛이 나겠습니까? 그리고 기왕 애정장면을 그린다면 화끈해야겠죠. 글재주가 시원치 않아 보다 더 로맨틱하고 실감나게 그리지 못한 것이 유감입니다. 다만 독자 여러분께서 혐오감을 갖지 않도록 은유적으로 표현하려 애썼습니다마는 그 판단은 독자 여러분 몫이겠지요. 또한 소그드인은 통상과 무역을 통해 동서문화가 서로 교류하게 하던 백인종 계통의 개방적이고 밝은 사람들이니 초원과 사막의 여러 나라를 그리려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또 존재였답니다.
양만춘 장군이 맥적산에서 서역으로부터 돌아오던 고구려의 천재화가 담징을 만나고 쿠차에서 현인의 가르침을 받던 일, 특히 타클라마칸에서 카라부란이란 모래 태풍을 뚫고 사막을 횡단하던 모험담이나 눈 덮인 천산산맥을 넘는 파란만장한 장면은 손에 땀을 쥐게 하더군요. 그러나 돌궐 사절단을 따라갔던 양만춘이 적국인 수나라, 서울, 장안에 숨어 들어갔다는 것까지는 그럴싸했지만 수만리 밖에 사마르칸트라니 좀 무리한 설정이 아닐까요?
저의 중학교 때 별명이 허풍선이었답니다. 기왕의 추상화를 그리려고 한다면 그 활동 무대는 그 당시 땅끝인 사마르칸트에서 동쪽 해 떠오르는 흑룡강까지 넓고 넓은 온 세계를 무대로 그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마르칸트를 떠올린 까닭은 1960년대 구소련 연방 때 이곳 아프라시아브 언덕 옛 왕궁터에서 발굴됐던 벽화에 조우관을 쓴 고구려 사신의 그림이 발견되었고 NHK에서 그 벽화 장면을 방영하는 것을 보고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 당시 고구려인의 활동 무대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으리만큼 멀리 미쳤습니다. 사신이 갔다고 해서 그 흔적이 모두 남아있는 것도 아닐 터인데 그 사실이 벽화까지 남아있는 그 땅에 우리 양만춘이 소거드 대상을 따라간 게 무엇이 그리 이상합니까? 고구려는 무척 개방적이고 국제적으로 넓게 교류한 강력한 제국이었습니다. 고구려 고분벽화에는 코보 서역인의 씨름꾼이 그려지고 그 당시 고구려 음악가와 예술가는 머나먼 서역 땅 쿠차까지 왕래하면서 문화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양만춘이 안시성을 지키는데 필요한 무기를 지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충무공께서 막강한 외수군을 무찌를 수 있었던 가장 큰 무기는 왜군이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던 화포의 활용이 아니었겠습니까? 양만춘이 외로운 작은 성에서 20배가 넘는 당태종 원정군을 물리칠 수 있었던 까닭을 고구려군은 범같이 용맹무상하고 당나라군은 어리버리 한 허약한 군대였다고 했어야 말이 되는 소린가요? 그가 사마르칸트까지 가서 서양 문물을 접하고 로마 제국의 무기체계를 습득해서 로마군 투석기인 바리스타란 효과적인 신무기를 손에 쥐어줬다고 해야 납득이 되지 않겠습니까?
와, 그렇다면 첫째 권에서 양만춘이 사마르칸트에서 찾게 된 로마 투석기가 마지막 권인 안시성의 승리까지 연결되니 거대한 건축물의 설계도처럼 짜임새가 빈틈이 없네요. 선생님은 법대가 아니라 건축을 전공하는 게 더 나을 뻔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5권의 책을 쓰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제가 2000년 3월 금융연수원 법률교수를 정년퇴직한 후 한 3, 4년 동안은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양만춘에 대한 자료를 찾아가며 소설의 뼈대를 구상한 후 거의 20년 동안 한 우물을 판 셈이지요.
네, 선생님의 직장이나 사회 경력을 살펴보면 문학과 그리 인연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젊은 날에 문학에 뜻을 두셨다거나 신춘문예에 응모를 하거나 소설을 쓰신 적이 있으세요?
법률교수를 할 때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한 교재를 여러 권 쓴 적은 있으나 문학 작품은 단편 소설 한 권 쓴 적이 없습니다. 이 책을 시작할 때 주위 저 친구들이 충고를 하더군요. 이 사람아, 보통 연애소설이나 단편소설 이런 등등을 쓰고 난 후에 마지막에 손대는 것이 역사소설이라고 하는데, 자네는 처음부터 그 역사소설을, 그것도 장편소설을 쓴다니 이건 너무 무모하지 않느냐, 이런 말로 하더군요. 막상 소설을 쓰기 시작하자 가장 큰 애로점이 고구려 역사에 대한 자료 부족이었습니다. 더구나 남아있는 역사 기록이라고는 모두가 적측인 중국 측 자료뿐이어서 고구려의 영광스러운 역사를 도출해내는데 크게 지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이나 포기하려고 했는지 모릅니다. 아마도 소설 쓰는데 소비한 시간의 3분의 1은 이 역사 자료를 검토하는 데 소비했을 겁니다. 그리고 먼저 소설의 기본 설계도를 만든 후에 노트의 한 면에 제가 소설을 쓰면서 다른 백지 면에는 때때로 소설을 쓰다가 떠오르는 갖가지 아이디어를 쓰면서 소설을 보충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몇 번이나 이 고쳐쓰기를 반복했지요. 그러다가 한 권의 소설이 완성되면 관악구에 있는 동아인쇄소에 가서 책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노트에 쓴 원고를 제가 읽는 것하고 활자화된 그 책을 보는 것하고 느낌은 얼마나 다른지 모릅니다. 인쇄된 책을 보니까 허점도 많고 모자란 점도 많아서 몇 번이나 또 다시 고쳐 쓰고 다시 책 만들고 여러 번 반복하다가 결국은 한 권의 책을 완성했습니다. 저 경험에 의하면 멋진 단편 소설을 쓴다는 것은 분명히 문학적 재능을 타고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장편을 쓴다는 것은 넉넉한 시간과 그 다음에 난관을 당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그 끈기가 보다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의미 있는 소설책 써주시고 또 좌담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은 역사 기록이 비교적 많이 남아있는 둘째 권 살수는 흐르는가 라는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